아까 인터뷰를 부탁드렸지만 한 번 더 힘드시겠죠? 한 번만 더 부탁드리면 안 될까요? 이것도 되게 좋은 추억이거든요. 안 그렇습니까? 지금 누군가 좀 기다린 것 같습니다. 맞죠?
네, 맞아요.
기다린 동안 이런 뭔가 방송의 그런 추억도 남겨보시면 좋은 뭔가 삶의 경험이 돼.
<laughs>
인사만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제가 조금만 이쪽으로 하셔가지고 조금만 이쪽으로.
어,
약간 그분 좀 닮은 것 같아. 옛날에 그 정가은이라고 혹시 배우분 아시죠?
아니요, 배우분을 몰라가지고.
아, 죄송합니다. 예.
<laughs> 아, 어우, 네, 네, 네.
너무 옛날 사람이긴 하네요. 예. 어, 수지 닮았다.
No.
아니, 아니 저수지, 저수지 닮았다고.
아, 네.
어, 그냥 세, 생활 수지, 합성 수지.
알겠습니다. <laughs> 아, 네, 알겠습니다. 아, 어우.
이나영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어, 저, 죄송한데 배우분 얼굴을 진짜 몰라요.
이나영 원빈 와이프, 원빈 부인. 이, 이나영을 모른다고 그래서?
제가 그쪽에 무지해가지고. 네.
모를 수도 있지.
아,
오늘 뭐 이렇게 서면에서 좀 어떤 계획이 있는지 한번 여쭤볼게요.
아, 저 휴가를 받아가지고. 네, 휴가 때문에.
어, 오늘부터 휴가인가 그러면?
아니요, 아니요, 휴가를 받, 어? 저를 알아보시는 분이 있어요.
로켓펀치 다카이시 주리
아니요, 아니요. 저, 저가, 네.
해시태그
<laughs> 저기의 멤버입니다.
어디 멤버요? 라붐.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그, 예, 네.
잠시만요. 아, 해시태그란 그룹인가요?
네. 조금만 <laughs> 너무 부끄러워가지고.
그러니까 해시, 해시태그가 걸그룹인가요?
네. 네, 맞아요. 맞습니다.
여러분들 좀 검색해가지고 해시태그가 좀 이런 그룹이고 좀 이런 걸 한번 프로필 올리, 올리시면 좀 더 제 그 방송 자체 퀄리티가 좀 높아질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어, 팀 이름이 해시태그. 맥심 표지도 혹시 나오셨나요?
아, 그거는 저희 멤버 언니가.
아, 다른 멤버분께서.
네네네.
그러면 간단하게 우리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본인 그 팀도 그렇고 소개 한번 해.
마, 많이 사랑해주세요.
일단 중요한 건 지금 누군가 알아봤습니다.
아, <laughs> 감사합니다.
본인은 이나, 지금 본인은 이나영도 모르는데 지금 여기 본인 알아봤어요, 지금.
어우, 어, 감사합니다.
그리고 저 이나영도 모르는데 자.
나, 안녕하세요. 해시태그의 막내 두 명 중에 한 명 소진입니다. 저희 해시태그가 어, 시월 달에 컴백을 하는데,
음, 그렇다면 지금 현재 뭐 타이틀곡이나 다 이런 거 컨셉 같은 거 다 나왔다는, 뮤직비디오도 다 찍으셨고,
아, 네네네. 네, 이제 나오는 것만 기다리면 돼요, 저희.
그냥 모든 준비는 다 하신 거네요.
네네네.
그렇다면 멜론에서 저희가 타이틀곡은 뭐라고 딱 치면 들을 수 있을까요?
어, 아직 비밀이어가지고 제목이, 네.
그러면 일단은 저희가 어, 좀 기억해야 되는 거는 해시태그라는 팀이고 시월 언제쯤?
아, 네네네. 네네. 시월 그것도 비밀이에요. <laughs> 말씀을 드릴 수가 없어요.
일단 여러분들, 여러분들 해시태그라는 팀명만 좀 기억하시고 이렇게 또 어, 아마 뉴스에 이렇게 또 나올 겁니다, 여러분들. 해시태그 이렇게 또 컴백하면 많은 또 관심을 좀 부탁을 좀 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사실 지금 어, 굉장히 걸그룹이 좀 포화라는 얘기가 좀 들릴 정도로 굉장히 걸그룹 좀 많잖아요.
아, 네네.
우리 해시태그 걸그룹만큼은 좀 어, 이런 좀 특별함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어, 저희는 이제 아무래도 다양한 컨셉을 시도해보고 있는 도중이라서 좀 더 활동하면서 많은 스펙트럼을 가지고 음악 활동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드네요.
음, 예, 음. 어, 좋습니다. 그렇다면 본인이 좀 거기서 좀 맡고 있는 뭐 역할 있잖아요. 뭐 그게 리더가 될 수도 있고, 뭐 메인 보컬이 될 수도 있고, 랩이 될 수도 있고, 아니면 섹시한 귀여운 큐티가 될 수도 있고.
아, 어, 저는 약간, <laughs> 어, 약간 랩과 보컬을 같이 조금씩 맡고 있어요.
예. <laughs> 예.
노래 짧게 한번, 보컬이시니까
아, 노래, 어, 세상, 세상 너무 부끄럽네요.
짧게 한번, 짧게, 짧게 목소리 살짝만 한번.
어, Let it go.
네, 살짝 한번. 거, 거기까지, 거기까지, 거기까지.
<laughs> 네.
여러분 방금 들었죠? 풍부한 성량, 완벽한 발음, 확실한 딕션.
오, 네.
그렇죠, 여러분들? Let it go 거기까지 좋습니다.
네.
여러분들 걸그룹 해시태그에 대한 뭐 팬 뭐 페이지라던가 뭐 인스타 이런 거 있을 것 같아요.
아, 네.
뭐 이런 거 공식 페이지 한번 말씀 한번.
있어요. 아, 저희가 네, 유튜브 채널과 트위터, 인스타그램, 다음 카페가 있으니까 많이 가입해서 제가 다음 카페 맨날 편지 읽거든요.
음. 아, 진짜로?
써, 써, 써주세요.
어, 해시태그.
감사합니다.
그러면 오케이.
네, 오늘 저의 인스타에 저의 사진도 올라갔으니까 많이 팔로우해주세요.
어. 자, 갑니다. 해시태그.
많이 사랑해주세요.